정작 ENTJ 본인은 저 그렇게 인기 안 많은데요? 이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근데 오히려 주변 사람들은 알 거예요. 이 사람 진짜 알면 알수록 매력있다. 조금 시간이 걸릴 뿐이지 이엔티제이는 알아보는 사람은 꼭 알아봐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엠머십니다. 오늘은 이엔티제이가 살짝 으쓱할 수 있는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 이엔티제이가 인기 많은 진짜 이유. ENTJ 분들 중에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처음엔 무서울 줄 알았는데 보면 볼수록 다정함. 말투는 차가운데 은근히 잘 챙겨줌. 실제로 저도 들어본 적 있거든요. 저를 처음 보는 분들이 간혹 차가워 보인다, 말 안 하고 있으면 무서울 것 같다, 이런 말을 종종 하시더라고요. 이엔티제이는 표현을 엄청 많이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엄청 다정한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은근 인기 많고 관심받는 일이 많아요. 오늘은 이엔티제이가 인기 많은 진짜 이유, 이엔티제이의 매력 포인트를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이엔티제이한테 관심 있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대로 빠져서 못 헤어나올지도 몰라요. ENTJ 분들은 오늘 영상 보면서 고개를 끄덕이게 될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엔티제이가 인기 많은 진짜 이유 첫 번째, 일할 때 미친 사람처럼 보여요. 근데 멋있어. ENTJ 매력이 가장 팡팡 터지는 순간이 언제냐면 자기 일에 완전히 집중하고 있을 때예요. 진짜 일에 푹 빠져있는 사람 보면 그 자체로 멋있어 보일 때 있잖아요. 이엔티제이는 그런 게 일상이거든요. 뭔가에 꽂히면 밥도 안 먹고 연락도 끊고 주변에 누가 있는지도 모르고 초집중 상태가 돼요. 이런 이엔티제이를 처음 보면 좀 무섭다 싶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그 모습이 자꾸 멋있어 보여요. 그리고 이엔티제이는 단순히 집중만 하는 게 아니라 집중을 빡 해서 그걸 결과로 만들어버립니다. 일, 공부, 운동, 인간관계, 취미까지 해야겠다 하면 그냥 직진이에요. 심지어 연애도 그래요. 누군가에게 꽂히면 직진, 아주 공격적인 플러팅이 날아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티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엔티제이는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야 하는 거에 집중하고 있을 뿐인데 그 모습이 주변 사람한테는 아주 그냥 심쿵 포인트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다들 퇴근하고 집에 가는데 ENTJ 혼자 사무실에 남아있거나 쉬는 날에도 카페에서 공부하고 있고 맨날 바쁘다고 하면서도 운동은 또 꾸준히 하는 거. 이걸 옆에서 보고 있으면 어 뭐야, 나 왜 설레? 이게 멋있어 보이냐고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결국 이엔티제이는 나는 내 인생에 진심이야 라는 걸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거든요. 그게 주변 사람한테는 믿을 수 있는 사람, 진짜 뭔가를 해내는 사람으로 느껴지고 그 순간 이엔티제이한테 빠져버리는 거예요. 이엔티제이가 인기 많은 진짜 이유 두 번째, 말은 안 해도 무심한 한 방에 심쿵한다. 이엔티제이가 은근 인기 많은 두 번째 이유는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무심한 한방. 이게 진짜 치명적이에요. 이엔티제이는 나 이랬어 저랬어 하면서 말하는 것보다 보면 알 거야 하면서 행동으로 보여주는 스타일이거든요. 처음엔 그래서 좀 차갑고 무뚝뚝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무심하게 챙겨주잖아요? 그럼 그게 또 심쿵이에요. 훅 들어오는 거죠. 예를 들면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 뭐 선배나 후배일 수도 있고 썸남 썸녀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 사람이 늦게 잤다는 정보를 입수했어요. 그럼 이엔티제이는 빠르게 움직여요. 어제 늦게 잤다며 이거 마셔 하면서 아를 툭 건네요. 이런 무심한 듯한 배려가 진짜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거죠. 또 이엔티제이는 한번 들은 거 잘 안 잊어요. 지나가듯이 한 말도 기억하고 있다가 자기만의 타이밍에 움직여요. 물론 꼭 이성관계가 아니더라도 호감이나 관심이 있는 사람이면 그때 이거 좋아한다고 했지? 마침 보이길래 샀어 하면서 작고 귀여운 거 선물하고 그 순간에 그냥 사람 마음을 사로잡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 이엔티제이는 감정 표현이 익숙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좋아해, 보고 싶어 이런 말 이엔티제이한텐 조금 어색하고 오글거릴 수도 있어요. 그래도 귀엽다 예쁘다는 말 잘하는 편이에요. 물론 이엔티제이 중에서도 표현 잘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엔티제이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줘요. 말없이 챙겨주고 필요할 땐 먼저 움직이고 신경 안 쓰는 것 같으면서도 디테일하게 배려하고 있어요. 이게 이엔티제이 매력 포인트예요. 내 스타일대로 조용히 챙기기. 근데 그 조용한 배려가 누군가에게는 설레는 포인트인 거죠. 그리고 또 이엔티제이는 관심이 생기면 진짜 디테일하게 관찰해요. 상대방에 대해 이것저것 궁금해하고 세세하게 다 기억하고, 아마 주변에 이엔티제이가 있는 분이라면 알 거예요. 이런 것도 기억한다고? 하면서 깜짝 놀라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이엔티제이의 이런 면들을 실제로 겪게 되면 매력이 더 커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보이는 것보다 보여지지 않은 매력이 훨씬 많은 사람이에요. 말 한마디 행동 하나로 진심이 느껴지는 사람. 그래서 이엔티제이한테는 계속 끌리게 되는 매력이 있어요. 이엔티제이가 인기 많은 진짜 이유 세 번째, 말을 쉽게 하지 않아요. 세 번째는 이엔티제이가 사람을 신중하게 대한다는 점이에요. 특히 말에 있어서 이엔티제이는 굉장히 진지한 사람이에요. 이엔티제이를 이제 막 알게 됐거나 친해진 지 얼마 되지 않을 때는 말이 별로 없네? 왜 거리 두는 것 같지? 이렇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말투가 직설적인 편이라 옆에 있으면 괜히 혼날 것 같고 질문 하나 했을 뿐인데 갑자기 강의하는 느낌 들고. 근데 이엔티제이가 말을 쉽게 하지 않는 이유는 말의 무게를 너무 잘 알기 때문이에요.
이엔티제이는 말 한 번 하기까지 머릿속에서 정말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돌려요. 이 말이 도움이 될까? 괜히 더 상처 주는 건 아닐까? 이 사람은 뭘 원하는 걸까? 이렇게 생각이 돌고 돌아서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정리되었을 때 그때 입을 열어요. 예를 들어 친구가 나 요즘 너무 힘들어 이렇게 얘기하면 이엔티제이는 바로 힘내, 화이팅, 다 잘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안 해요. 오히려 생각이 많아지면서 아주 조심스럽게 말해요. 나한테 말하기까지 진짜 많이 참았겠다. 언제든 내 도움이 필요하면 꼭 말해줘. 이런 이엔티제이식 위로를 받아본 사람은 그 말이 자신이 원했던 정답이 아니어도 이 사람 나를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구나, 그 마음이 그대로 느껴져요. 그리고 이게 이엔티제이만의 매력이에요. 진심을 다할 땐 말 한마디까지 진심을 담고 신중하게 표현하려고 해요. 그 진지한 무게감이 이엔티제이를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괜히 이엔티제이랑 대화하면 기댈 수 있는 기분 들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이엔티제이는 사람을 쉽게, 깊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번 가까워지고 마음을 열게 되면 그 관계를 진짜 소중하게 여겨요. 그냥 옆에만 있어도 든든한 사람, 말 한마디에도 책임을 지는 사람. 그래서 이엔티제이와의 대화는 백 마디, 천 마디 하는 것보다 한마디라도 진심이 느껴지고 믿음이 가는 거죠. 이런 이엔티제이의 진지한 말투, 조용한 배려, 그리고 한번 깊어진 관계를 오래오래 지키려는 마음, 이런 것들이 이엔티제이가 인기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하나 더, 이엔티제이가 인기 많은 진짜 이유 네 번째, 자기 얘기하면 그건 마음을 열었다는 거예요. 네 번째는 이엔티제이랑 어느 정도 지내본 분이라면 공감할 매력이에요. 바로 이엔티제이가 자기 얘기를 하기 시작했다. 그건 진짜 끝났다는 겁니다. 평소 이엔티제이랑 대화하면 말도 잘하고 리액션도 잘하는데 이상하게 속마음 얘기는 잘 안 해요. 감정 표현을 안 하는 스타일인가 보다 하다가도 가끔 문득 궁금해져요. 혹시 나만 일방적으로 떠들고 있나? 근데 이엔티제이가 어느 날 갑자기 나 요즘 좀 힘들어 이런 식으로 조심스럽게 자기 얘기를 꺼내기 시작한다면 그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이엔티제이의 마음이 열렸다는 의미입니다. 이엔티제이는 마음을 쉽게 보여주는 편도 아니고 속으로 여러 번 생각하고 감정을 잘 눌러두는 스타일이에요. 왜냐하면 감정을 말하는 순간 스스로 무너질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얘기 꺼냈다가 내가 약해 보이면 어쩌지? 상대방이 나를 다르게 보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이 동시에 떠올라요. 그런데 그런 이엔티제이가 자기 얘기를 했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나는 너를 믿어. 나 지금 이만큼 마음 열었어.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그 한마디 꺼내기까지 이엔티제이는 이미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 한 삼십 번쯤 돌렸을 거라는 거죠. 이 타이밍 괜찮을까? 이 말하면 분위기 이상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아무리 짧은 말이라도 그 순간만큼은 이백 퍼센트 진심이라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이엔티제이가 자기 얘기를 했다면 그건 진짜 마음을 열었다는 뜻이고, 그 이후부터 더 깊고 강한 신뢰를 하게 돼요. 한번 마음을 열면 그 이후엔 조금씩 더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엔티제이는 그런 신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누군가에게 쉽게 감정을 말하지 않는 사람인 만큼 한 번 꺼낸 말, 한 번 보인 진심은 상대방의 기억에 오래오래 남게 돼요. 이런 이엔티제이의 속 깊은 이야기와 마음, 그리고 진심을 보여줄 때 그 따뜻함과 인간미, 그게 바로 이엔티제이의 매력이에요. 자, 오늘은 이엔티제이가 왜 인기 많을 수밖에 없는지 이야기해봤어요. 정작 이엔티제이 본인은 저 그렇게 인기 안 많은데요? 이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근데 오히려 주변 사람들은 알 거예요. 이 사람 진짜 알면 알수록 매력있다. 이엔티제이가 인기 많은 진짜 이유 정리해볼게요. 첫째, 자기 일에 진심인 사람이라 멋있어 보여요. 둘째, 말보다 행동으로 감정을 보여주니까 더 설레요. 셋째, 생각이 깊고 말에 진심이 묻어나요. 넷째, 평소엔 속마음 얘기 잘 안 하지만 한번 마음을 열면 오래 가요. 조금 시간이 걸릴 뿐이지 이엔티제이는 알아보는 사람은 꼭 알아봐요. 겉보기에는 차갑고 예민하고 일밖에 모르는 사람처럼 보여도 알고 보면 따뜻하고 든든한 사람. 그게 바로 이엔티제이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엔티제이한테 끌렸던 적 있나요? 내 주변에 딱 이런 사람 있다. 또는 이엔티제이 본인인데 어? 나 진짜 이런 적 있어. 생각나는 에피소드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은 이엔티제이 매력자랑 다 받아드립니다. 다음 편 예고! 이엔티제이가 의지하고 싶은 사람 특징, 더 깊고 다양한 이엔티제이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꼭! 엠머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